출근하는데 신발이 안 보여서 카메라를 켰다. 누가 장난쳤네. 뻔하지 뭐. 잡으러 간다.
신발을 씨
예?
복수를 했다 이거지.
예?
발뺌을 한다.
드디어 쓰는구나.
예? 생각이 나더라고.
예전부터 쓰라고 했던 근무청이다.
편집을 하는데 이게 네 목소리가 거의 안 들리더라. 그렇다고 마이크까지 사기에는 좀 오반 것 같고.
구독자 39명에 마이크 구매는 오바다. 대부분의 구독자도 선원들이다.
마이크를 사야 되나? 6. 빵가루 아까 했지?
예, 빵가루 나 꺼냈는데.
습식 빵가루.
빵가루 배달을 시키고 재료 준비를 한다. 오늘의 점심은 새우튀김, 저녁은 된장찌개다. 영상은 점심까지만 찍었다. 출항하는 날이라 정신없이 돌아간다. 입항 출항을 중동에서 3번씩 하는 줄 몰랐다. 주방도 바쁘지만 다른 부서 사람들은 더 바쁘다. 새로 올라온 뜰채인데 종이로 만든 듯 허약하다.
마늘종의 무게를 견디라. 부러지겠다 씨.
빵가루 한 봉만 있으면 돼요? 한 봉만?
일단 두 번 꺼내 쓰던 거 있지 않나? 한 봉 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.
싱가포르 양파는 진짜 작다. 칼질의 연속이다.
아, fish, fish? 아, 오. Breakfast?
Yeah, Buson and Ipit.
와.
아침부터 생선을 먹겠다고 들고 왔다. 잡은 것 같은데.
Today weather very very hot.
오늘 날씨가 지긴다. 42도다. 바다 위라 더 습하고 더 덥다. 그나마 주방은 날씨의 영향을 덜 받는다.
저기 뭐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혹시 만두 밖에 빼놓은 거 있어요? 만두.
아, 그럼 올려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올려줄래요?
예.
한 두 개만?
예. 주희가 만두 좀.
예?
만두.
바지락은 꼭 입을 벌려서 잘 씻어야 된다. 재료 준비를 하고 치우고 요리하고 그런 삶이다.
잠이 잘 오더라고요, 저도.
야, 어제 피곤했지?
딱 10시 되니까 바로 눈 감고 왔어요.
어제 힘들었지.
그래서 딱 챙겨왔어요, 깨는 거.
네가 빼놨나?
네.
빨래 가지러 가야지 하는데 신발이 없어갖고.
누가 또 신발 치웠대요?
어떤 개씹새끼가 있다. 족같은 짓을 하는 씨발 포로 새끼 있다. 잡아서 죽여야 되는데 맞지?
<laughs> 다시 버려야죠.
어? 지금 다질까? 썩었노. 아.
늘 영양가 없는 헛소리를 하며 음식을 한다. 목소리 없이 그냥 영상만 넣는 게 나으려나 생각해본다.
누가 계란 구워 먹은 것 같은데?
간단 버전 타르타르 소스를 만든다. 중동 식용유는 특이하다.
걸쭉하니 이게 따르기도 먹어갖고. 아, 치라.
누군가가 실어놓은 도너츠 가루로 쿠키를 만들기로 한다.
에이, 뭐 노바시가
작네요.
새우가 작다.
세상 얼마? 물이 너무 뜨.
새우는 한 150마리 만든 것 같다. 컴퓨터 이야기하면서 다 한 것 같다.
이번에 90이 지금 하나에 400만 원 하더라고요.
실력 없으면서 이 많이 해주려고 해서 안 돼.
내 이야기다.
어? 잘 안 되잖아.
잘 안 되는 거는 이제 마음이 급해서 그런 거예요. 같이 하려고 해도 화채도 못 하겠네. 내일도 양식이에요?
내일 양식이지.
아, 맞다. 내일 해야겠네.
뭘?
화채요, 화채.
지 맘대로 뒤로 미룬다. 일을 많이 벌린 것 같다.
의욕 과잉이다.
의욕 없으신 분들보다야.
그건 뭐 당연한 거지만 그 사람들이 직무유기 아이가.
<laughs> 그래 말하면 좀 맞긴 한데
집게 좀 주소. 밑에 붙어이 타네 바로. 저거는 괜찮은데.
오는 걸 밖으로 밀어줘야 되는 거예요.
담을 거 좀 줘라. 니 할 거 하고 하면 할 거 하면. 원래 공정 중에 또 건들면은 delay 된다고. 니 할 거 하고 요거 담을 거 달라. 야채 있거든. 그거 기름에 살짝 볶아라. 아니 그렇게 안 줘도 되는데. 그냥 저 쇠덩어리 그거 받쳐주면 되는데. 물 올려놓고 준이가 국을 빼면서 바로 올리면은 된다고 말을 했는데
입으로 요리하기 시작했다.
쌩 까는 거야? 아니면은 뭐 지능 이슈야? <laughs>
그냥 지능 이슈로 해주시죠.
에? Very good weather. Very hot. Hot. Very good, very hot. 기름 끓는 것 같다. 이걸 존나 불안하게. 바지지지직 소리 나는데. 이제 기름이 이딴 식이니까 저기 멸치볶음도 저 <laughs> 뭔가 먹기 싫게 나가잖아.
아, 그쵸, 그쵸. 좀 그렇습니다.
<laughs>
이거를 설명을 해야 된다라는 게.
그대로 내치 말고. 내 저 치우다 깜짝 놀랬다 저. 흠칫 약간 이거잖아. <laughs> 아니면 담을 때 저거를 기름을 빼. 예. 그러니까 저녁에 줄 때는 해서 줄 때는 상관없는데 냉장고 들어갈 때는 그냥 덜어서 줘.
이것은 쿠키인가 석탄인가.
이건 네 거다. 도너츠를 만들어 볼까?
중동에서 실은 식용유는 그냥 두면 버터처럼 변한다. 멸치 같은 거 볶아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한 덩어리가 되어 있다. 그럼 살짝 데우면 되는데 그냥 갖다 내는 준익이다.
특히야.
네.
요거 한 마리 볶고.
프라이팬에 밥을 너무 많이 넣었다. 한숨이 나온다.
듣고 보니 그렇습니다.
붙다가 보면 알 수 있잖아.
예.
그러니까 눈알이 두 개인 이유가 뭐고? 사륜안 한 개 박아줘야 되겠네.
괜찮을 것 같은데.
지금 온도가 괜찮은 것 같거든.
지금 온도 괜찮아요?
오히려 좀 낫다.
4단으로 해놨었거든요. 5로 올릴게요.
온도 조절은 준익이 자리에서만 된다.
집기가 없어. 색깔만 살 남아 빼면 돼. 우와. 존나게 뜨겁네 또.
날씨도 뜨시고 밥도 뜨시다.
아이, 준익이도 아닌데 왜 이랬노?
김을 잘라서 말아야 되는데 오늘 일이 많이 꼬인다.
빈부격차가 왜 이래 심하노? 또 밥은 왜 이래 뜨겁고. 아. 그냥 크게 해서 3등분 할걸. 다음엔 그렇지 뭐.
잠자? 5 minutes. 5 minutes. 껍질이 있네. 조진 것 같습니다. 껍질이 있는 거 생각도 안 했는데. 아니, 껍질이 있을 거라 생각도 못 했다. 씨발.
껍질은 얼었을 때가 잘 벗겨진다. 오늘은 준익이가 열심히 한다.
준익이도 위기에 닥치면 하는구나.
예?
위기에 닥치면 하는구나. 그냥 내가 하니까 존나 가만히 있었던 거네, 이 새끼 이거.
예.
어?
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이상한데.
어. 오늘은 내가 안 해도 되겠군. 여유가 있군. 약간 이러면서. 어?
그 이상한 놈 있잖아요, 그거. 그런 놈이 어디 있어요?
그런 놈이 임마. 여기 있네. 만원. 빵 다 자르고 레몬 좀 갖다 줬어. 연어 슬라이스 먹나?
아저씨들이요?
어.
해 먹어요, 생각해보니까.
아. You eat? Salmon? Salmon.
작업이 끝나서 사장님 조금 일찍 밥 가능하면 준비해달라고 하세요.
예. 12시요.
예, 끝나서요.
15분 만에 끝내볼게.
예.
괜찮아, 준익이가 있으니까.
근데 워딩이 되게 빨리 끝나네요.
갑자기 밥을 빨리 해달라고 한다.
그거 안 가져왔지? 내가 미안하다. 메뉴를 너무 족같이 짰네. 나는 근데 메뉴판 짤 때 저게 이 팡이 일주일 넘게 저렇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했지.
아, 그래.
거의 뭐 넘어가는 메뉴로 일주일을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.
그러니까요.
한번 해봤으면 됐다. 막 이제 안 되겠나. 타르타르 내주기 내줬나?
타르타르 밖에 내렸어요.
스파게티만 나가면 된다.
뭐시 한 거에 비해서 존나 나간 거 없는 것 같다. 최준익이 할 때는 하네 또. 도원들이 늦을 수도 있겠다.
마이너스 같은데 온도.
12시 그거 먼저 끝내고 올 거야 이거. 그러니까 천천히 해도 된다. 내가 커피 안 먹으면 되니까.
천천히 하라고 당부한다.
이 제발 하시면.
개수 맞춰서 냈나 저거? 새우 개수 맞춰서 냈나?
아, 예, 개수 맞춰서.
남을 낀데 그러면.
12.
한 군데씩 설거지를 해보자.
식사 준비되었습니다. 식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어이 씨발. 아무것도 못했네. 뭐가 켜져 있었네.
오늘도 한 끼를 끝냈다.